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면어반센트데시앙 나왔습니다. 맞죠?
네네네.
여기 모형도가 굉장한데 이게 총 몇 세대입니까?
저희가 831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831세대.
네네.
입주를 언제 하는 아파트죠?
입주는 2027년 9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7년 9월에 입주 예정.
네네.
평형이 뭐뭐 있어요?
저희는 25평, 31평, 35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세 가지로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제일 작은 거 25평이 얼마입니까?
저희가 5억 5천 후반대부터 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5억 중반대.
네네네.
그럼 849평 35평은요?
7억 9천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평당 이게 약 얼마죠?
제가 평당 2,200만 원 정도부터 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당 2200만대.
네네네.
좋아요. 빨리 올수록 좋은 동호수를 가져갈 수 있을 테고, 혹시나 여기 와서 보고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특별한 혜택이 받고 싶으면 누구를 찾아야 되죠?
네네네. 김혜리 실장을 찾아오시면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아, 실장님만의 특별 혜택까지.
네, 당연하죠.
김혜리 실장님.
네.
Better than the ice, head to toe in tie-dye. Wonder where this fairy came from. She's from heaven. Heart size of the Amazon, hand steady, hair long, holding fire in her hands, she starts to dance. Oh, mystical, magical, beautiful queen of the night. Ooh, Shiva by her side. I know that's right. Ah, look out, make way, tear it up. Don't play, cut it off, grow back, throw it back. Oh, in the stands, tell me who considered like that. Ooh, who's gonna stop me from giving my all? No way. Pull on my heartstrings and answer the call. Okay. Sun rise up, then she taking it down. Electrified aura, I'm gonna keep her around. Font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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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ntana.
지금 본 게 무슨 타입입니까?
저희 84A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 평이죠?
저희가 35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얼마래 했죠?
7억 9천 후반대부터 시작한다 보시면 됩니다.
계약 조건이 어떻게 돼요?
저희 계약 조건은 분양가의 총 10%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주시까지 10%고 중도금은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중도금은 저희 일체 무이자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도금 무이자고 입주 시기가 언제랬죠?
네. 입주 시기는 27년 9월입니다.
27년 9월까지 중도금 무이자로 10%.
네. 네. 네.
좋아요. 데시앙 좋다고 생각하시는 점 뭐예요?
너무 무궁무진하게 많은데요. 첫 번째는 부동산은 처음부터 끝까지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2호선 부암역 바로 앞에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서면역 1호선, 2호선, 동해선 트리플 역세권에, 그리고 부산에서 집을 사거나 투자를 하려고 하면 무조건 2호선 라인을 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서면역, 대연역, 그다음 남천동, 광안리, 수영역. 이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평당 2천 후반대에서 3천 중후반대까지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분양하는 거는 평당 2,200만 원대니까 실거주와 동시에 투자까지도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으니까 이때 내 집 장만 꼭 하시기 바라고요. 저희 현장 인근에 보시면 철도 차량 기지라든지 시민공원까지 끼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바다 하면 해운대고요. 부산에서 공원 하면 시민공원이니까 꼭 주거와 투자를 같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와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쪽으로 전화하시고요. 김혜리 실장을 꼭 찾아주십시오.
김혜리 실장을 꼭 찾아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저만의 아주 특별한 혜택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일단 보러 오시는데 혹시나 실장님하고 계약까지 됐을 경우에는 특별 혜택까지 따로 김혜리 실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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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혜리 실장을 꼭 찾아주십시오.
좋습니다.